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전에 나와 찬양과 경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 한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단을 쌓기 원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해 주시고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대속의 은혜를 선물로 허락하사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하셨지만, 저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못했으며 죄의 유혹에서 넘어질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입술을 통해 회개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하며 자녀를 말씀으로 잘 양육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키며 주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어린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귀한 가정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귀한 자녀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자녀들을 주님의 말씀대로 양육하게 하시고 주님의 축복이 그들 위에 늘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에게서 주님의 은혜의 손길이 떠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말씀 안에서 잘 성장하여 장차 이 나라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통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물질과 세상적인 기준의 유산이 아닌 뿌리 깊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의 어머니 한나가 어린 사무엘을 위해 기도함같이 우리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선한 큰 꿈을 가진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질병의 고통과 경제적 어려움으로 신음하던 저희들을 매 순간 붙잡아 위로해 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 앞에서 다시 신앙을 점검하며 상하고 깨어진 마음과 믿음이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 회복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입술을 지켜주셔서 주님을 닮아가고자 했을 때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신겨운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믿음으로 응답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대언하실 강성림 목사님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어 말씀을 선포하실 때 권세와 능력 더해 주시옵시고 말씀 듣는 저희들 열린 마음으로 말씀 받게 하옵시며 한 주간 세상 속에서 말씀이 능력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